하... 아니, 아이 참. 아니, 국가에서 내주고 아들도 내주겠다는데 아, 왜 자꾸 건강검진을 안 받으세요? 어? 아, 알았어요. 그럼 나중에 통화해요 다시.
아유, 뭐야? 얼굴이 왜 이렇게 죽상이야? 기분 좋게 시리. 어? <laughs>
아, 왔어?
그래, 뭔 일 있냐?
야, 그 너네 어머니도 건강검진 안 받으시냐?
우리 엄마?
어.
우리 엄마 안 받는다고 난리였어. 그거 설득한다고 한 반년 걸렸다.
어.
반년이 뭐야? 거의 한 일 년은 걸린 것 같다.
오래 걸렸네.
아휴.
아니, 아니 이번에 우리 지인 어머니 그 위에서 혹이 발견됐다는 거야. 근데 그 또 암으로 변할 수 있다 그러더라고. 아, 근데 이게 좀 이게 좀 걱정이 돼서.
야, 그렇게 걱정이 되면 네가 모시고 가면 되잖아, 새끼야.
어, 야, 이 새끼야. 내가 그거 안 해봤겠냐? 아니, 엄마랑 병원 예약해서 데려갔는데 본인은 위에다가 호스를 넣는 게 싫으시다는 거야. 그래서 병원에서 싸우다 그냥 나갔다고. 내가 그때 얼마나 내가 억울했는 줄 아냐? 돈은 돈대로 날라가고.
음, 그럼 쉽지 않지. 오케이. 그러면 일단 어머니한테 말씀을 드려.
아, 야, 잠깐만. 어, 야, 엄마한테 전화 왔다. 잠깐만. 여보세요? 에? 갑자기? 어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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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어, 어, 예약해 둘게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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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뭐야? 왜? 아, 뭐지?
뭐야, 뭔 일인데?
아니, 어, 뭐지?
어?
야, 엄마 검진 받는데, 어,
어. 갑자기? 아, 그래도 받으신다고 하면 좋은 거 아니야?
어, 그치?
그럼 됐잖아. 다 됐으면 밥이나 먹으러 가자. 배고파 죽겠어, 진짜.
아, 그래, 밥이나 먹으러 가자. 아, 배고프다.